이게 참 웃긴 거예요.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 사람이 빛나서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빛남으로써 내가 빛날 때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모습이에요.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부부 함쌤.
자연쌤입니다.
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정확히는 자기애성 성격장애라고 하죠. 이런 나르시시스트가 연애를 할 때 어떤 특성이 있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르의 가장 큰 특성이 뭘까요?
우선 이분들은 상담실에서 만나기 어렵다는 거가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제의식이 없거든요. 자신이 뭔가 잘못하거나 뭔가 부족하거나 나에 대한 부분들을 보지 않고 나는 우월한 사람, 나는 뛰어난 사람, 나를 굉장히 이상화시키기 때문에 내가 상담실에 갈 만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상담실에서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상담실에서는 자기애성 성격장애 옆에 계시는 분들이 힘들어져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런 나르와 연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담실을 찾는 경우도 많고요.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나르시시스트와 연애를 할 때 어떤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는지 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할 장소를 정한다라고 하면은 본인 가까운 곳, 상대방과 우리 뭐 중간 이런 것도 아니에요. 나와 가까운 곳, 나를 위주로 생각합니다.
시간도 자기 편할 때, 자기 쉬는 날, 자기 퇴근하고 나서 요럴 때만 이제 만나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본인을 우선시한다 정도가 아니라 본인만 고려한다라는 거예요. 본인만. 그러다 보면 상대방의 입장, 상대방의 바람, 이런 것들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상대방이 느끼는 것들은 아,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다. 우리가 서로 뭔가 조율하고 소통하는 게 아니라 통보받는 것 같다. 이런 느낌들이 드니까 굉장히 좀 서럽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요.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본인의 파트너가 되게 특별한 존재이길 바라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본인을 되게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니까 나의 파트너 역시도 당연히 굉장히 특별한 존재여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상형 정도가 있는 거는 문제될 게 아니잖아요. 우리 다 이상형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들에게는 이상이 아니라 내 파트너라면 응당 이 정도는 당연히 특별해야 돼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 외모적인 부분이든 성격이든 배경이든 굉장히 비현실적인 것들을 기대하죠. 문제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상형 정도가 아니라 기본 조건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트너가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실망하고 비난하고 막 비꼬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내 눈앞에 있는 이 사람과 연애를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머릿속 그 상상 속에 있는 그 이상적인 파트너, 그 대상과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해야 할까요?
파트너 입장에서는 같이 있는데도 뭔가 나랑 만나고 있는 것 같질 않고 묘한 소외감 같은 거를 좀 느낄 수 있겠죠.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분들은 상대방에 대한 그 호감의 정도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할 수 있어요. 어떨 때는 파트너를 세상 진짜 사랑스럽게 여기다가도 어느 순간 갑자기 세상 못마땅한 막 진짜 좀 나쁘게 말하면 벌레 대하듯 그렇게 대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앞에 얘기랑도 이어지는 건데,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상대방이 내가 원하던 그 기준에 부합할 때, 이 특별함을 가지고 나를 빛나게 만들어줄 때, 그럴 때 너무 사랑스러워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 기준에 부합하지 못할 때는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참 웃긴 거예요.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 사람이 빛나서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빛남으로써 내가 빛날 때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모습이에요.
이 나르시시스트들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그 장면은 갈등 상황이에요. 왜 갈등 상황이냐면 이 나르시시스트한테 가장 두려운 건 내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게 되는 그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이 나와 다른 의견을 표현하면 이거 내가 틀렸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뭔가 나의 특별함을 깎아내리려는 공격으로 받아들여 버리는 거죠. 내가 틀렸다는 건 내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증명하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공격적인 태도로 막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그분 마음속에는 이 갈등을 해결하고 우리가 앞으로 잘 나아가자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내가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그거에 이제 초점이 맞춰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상대방을 오히려 비난하기도 하고요. 그거는 이제 그 순간에 내가 이 사람보다 우위에 서야 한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이제 막 깎아내리고 비난하게 되는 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싸울 때 이런 말들을 막 하는 거예요. 그건 네가 뭘 몰라서 하는 소리다. 네가 뭘 안다고 그러냐. 뭐 이런 말들의 어떤 기저에는 상대방을 무시하고 짓누르고 그래서 반대로 내가 더 우위에 서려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거죠.
이게 본인의 무의식이든 의식적이든 상대방을 부적절하게 만들어요.
이게 좀 쉽게 생각하면 요즘에도 하나 모르겠는데 왜 예전에 사진 찍을 때 친구들끼리 외모 몰아주기라는 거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찍는 사람들은 다 막 이상한 표정을 짓고 한 사람만 멀쩡하게 찍으면 그 사람이 되게 돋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르든 본인이 특별해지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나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명백한 방법은 주변 사람들을 후지게 만들면 돼요. 검은색 사이에 있으면 흰색이 돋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와 함께 있는 이 사람을 뭔가 부적절한 존재로 자꾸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상대방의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을 부적절하게 취급을 하고요. 너 왜 이렇게 생각하냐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연인이 이제 회사에서 상사 때문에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야, 그거 가지고 힘드냐, 모든 직장인들은 다 그래, 너 왜 이렇게 나약해 하면서 이 사람의 감정을 부적절하게 취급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 힘들면 힘든 건데. 예, 예.
그쵸. 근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 듣는 입장에서는 아, 그런가? 내가 좀 나약한가? 내가 그렇게까지 생각할 게 아닌데 내가 너무 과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게 또 다른 사람들한테 내 애인을 묘하게 이제 나쁜 사람처럼 묘사하기도 해요. 근데 이게 대놓고 흉을 보지도 않아요. 대놓고 흉을 보는 건 또 좀 없어 보이거든요. 그런 건 또 싫어해요. 그러면 약간 이런 거예요. 친구가 막 너 요즘 연애하는 거 어때? 잘해? 뭐 이러면은 그러니까 한숨 푹 쉬면서 하, 뭐 그냥 좋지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럼 이게 궁금하잖아요.
네.
그럼 이 상태 그 친구는 왜 그러는데? 라고 물어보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뭐 애인 누구가 요즘 많이 좀 속상한 일이 뭐 많은가 봐. 그래서 나한테 막 자꾸 뭐 화도 내고 막 뭐 신경질 내고 이러는데 아 뭐 어쩔 수 없냐, 내가 잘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언뜻 보면 되게 또 그럴싸해 보이는데 이 마음 안에는 그러니까 내 애인이 나한테 막 이렇게 화풀이하고 이래도 나는 그거를 다 이제 품고 가는 그런 멋진 사람이다.
성인군자처럼.
이런 식으로 묘하게 내 옆 사람을 이렇게 자꾸 깔아내리는 그런 언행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파트너를 계속 무시해요. 근데 이게 심해지면 흔히 말하는 그 가스라이팅으로도 좀 이어질 수 있고요. 이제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상대방이 스스로 부적절하게 좀 느끼게끔 만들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휘두르는 거잖아요. 상대방을 휘두르면서 내 입맛대로, 그러니까 꼭두각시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더 특별한 존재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이미 이런 나르시시스트와 연애를 하고 있다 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라면 우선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이 사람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고 있는가? 그것 때문에 내가 부적절감이나 수치심이나 아, 난 되게 별로인 사람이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가를 우선 생각해 볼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면 나를 지키기 위해서 멀어질 것 같아요.
이 관계에서 지금 내가 만약에 너무 상처를 많이 받고 있다면 그 상처를 너무 당연하고 익숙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상처를 좀 잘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무엇이 나에게 이렇게 지금 상처를 주고 있는가, 근데 그 상대방의 그 무엇이라는 것이 오늘 저희가 말했던 그런 특성들에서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가끔 한 번이 아니라 연애 전반에서 굉장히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게 과연 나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맞는가 꼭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이 진짜 나르시시스트가 맞다면요. 제일 위험한 건 이 사람을 고쳐 쓰겠다라는 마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심리상담, 심리치료에서도 성격장애는 좀 변화가 어려운 어떤 영역으로 봐요. 왜냐하면 성격장애는 대부분 본인에 대한 문제의식이 잘 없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자기애성 성격장애는 특히 더 그래요. 내가 우월한 게 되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려는 마음이 없어요. 이들에게는 내가 문제가 있다라는 건 곧 죽음과 거의 같은 의미인 거죠. 그래서 나를 만약에 내 애인이 내가 잘못됐다고 나를 고치려고 하면 그걸 이들이 견딜 리가 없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보통 고쳐 쓰려고 하다가 더 많이 상처받고 상담실에 오시기도 하고요. 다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거는 몇 가지 모습만 보고 아, 이 사람 나르시시스트다 라고 단정 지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르시시스트다, 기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과 소통을 했을 때 이 사람이 나의 요구를 받아주고 변화하려고 노력하는가, 이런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TV에서 신성한 이혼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거기서 되게 인상 깊었던 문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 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단 결혼뿐만 아니라 연애 관계에서도 생각해보면 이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반대로 하시죠. 연애의 시작은 신속하게, 그리고 이별은 신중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신중하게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관계가 정말 아니다 싶을 때는 관계를 확실하게 정리하는 게 내가 나를 돌보는 길이라는 거, 관계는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끝내는 것도 너무 중요하니까요. 이걸 꼭 좀 마지막으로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상담심리사 자연쌤,
상담심리사 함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